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중국 천연자원부 홈페이지는 2월 14일 지도내용 표시규범 공개 통지문에서 특히 중러 접경 지역의 8개 지명을 언급하며 러시아어로 발음되는 지리적 명칭 외에 과거 중국인들에게 익숙한 옛 중국어 명칭을 괄호로 표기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블라디보스톡에는 하이선웨이, 브라고비센스크에는 하이란파오, 사할린섬에는 구에따우, 우수리스크에는 쌍청쯔, 네르첸스크에는 리부추, 니콜라옙스크에는 미야오제, 하바롭스크에는 뿌리어, 스타노프 산맥에는 와이싱안린 등 각각 8개 지점입니다. 유명 시사평론가 야이타 아키오는 이와 관련해 22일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 중국 역사책에는 이 8개 지명이 자주 등장하며 과거 모두 청나라 영토에 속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근대 200년 동안 러시아에 점령당했습니다. 중공 당국이 제작한 지도는 지금까지 러시아어 동음이의어로 이들 지명을 표기해왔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의 수렁에 빠져있는 지금 중국이 갑자기 지도에 중국어로 옛 이름을 명기하겠다고 선언해 많은 추측이 일고 있습니다. 야이타 아키오는 이번에 중국의 새 지도 규범에 일부러 중국어 옛 지명을 표기한 것은 러시아가 보기에 매우 불쾌했을 것이라며 그러나 러시아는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중공이 자주 사용하는 수단으로 다른 나라의 위기를 틈타 작은 이익을 취하는 것이다. 만약 러시아가 이번에 전쟁에 져서 무너진다면 시진핑은 즉시 군대를 북상하라고 명령해 실지 수복할 가능성도 있다. 이게 바로 네가 아픈 틈을 타 네 목숨을 빼앗겠다라는 심보라고 말했습니다. 야이타 아키오는 전 중국 외교부장이자 정치국 위원 왕이가 마침 모스크바를 방문했다며 왕이는 곳곳에서 중러 우정은 바위처럼 단단하다는 말을 하고 있다. 그러나 역사를 잘 아는 사람이라면 중러 관계 이 역사는 서로 음모와 음모, 속임수로 가득 찬 대전사라는 것을 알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페이스북 네티즌들도 러시아 뒷마당에 불이 붙겠다며 내부 투쟁이 일어나겠다는 댓글과 러시아를 무력으로 점령할 때다라는 비아냥 그림이 이어졌습니다. 중국어로 된 옛 이름을 가진 이들 8개 토지는 144만 제곱킬로미터로 현재 러시아 관할에 속해 있습니다. 당시 러시아는 청나라의 위기를 틈타 불평등 조약으로 청나라의 땅을 빼앗았습니다.
러시아는 1980년 발효된 위협이나 무력으로 체결된 조약은 무효라는 비엔나 조약법 제52조 국제법에 따라 이 땅을 중국에 반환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1999년 12월 9일 장쩌민 전 중공 당수는 옐친 당시 러시아 대통령과 중화인민정부와 러시아 연방정부의 중러 경계 동서 양단에 관한 의정서에 서명해 강점된 토지의 러시아 귀속을 공식 인정했고 중국인들이 전혀 모르는 사이에 막대한 중국 땅을 러시아에 팔아넘겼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